네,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허사장님, <laughs> 어서오세요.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일찍 오셨네. <laughs> 아이고, 어디있어? 어, 죄송합니다. 뭐, 오늘부터 같이 동업하게 된 최이 견이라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정사장님, 예. 어, 그래요. 우리 허사장님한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와, 이, 뭐, 이, 듣던 것보다 훨씬 미니시네. <웃음> <웃음> 그래요. 서로 인사하세요. 우리 가게 김판호 전무입니다 반갑습니다. <웃음> <웃음> 그래 뭐 대충 얘기는 들었는데. 뭔 얘기를 하실라고 우리를 다이를 모이랬습니까? 뭐, 우리 사장님 뭐 귀엽게 얘기하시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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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 자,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부터 제가 이 가게 입장권 판매량과 이를 매상을 직접 체크해 보겠습니다 뭐, 내 얘기를 들어보 거네. 뭐, 중간에 새는 돈이 억수로 많다 하던데 이 합법적인 사업체에 이런 일이 있으면 되겠습니까? 예? 아, 그리고 둘째로. 마, 그런 사태를 미안해 방지하기 위해 이 가게에 제 사람을 하나 배치해야겠습니다. 어떤 사람을? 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. 마, 이종일의 경험도 많고, 뭐, 유능한 친구니까네. 뭐, 앞으로 사장님들 하시는 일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새끼가 듣자 듣자니까. 어 뭔데? 이쪽 나가나 어? 어디서 어 얼굴도 없는 놈이 귀 들어가 씨발 이라저라 지랄이고 어? 아, 네 뭐고? 가 앉아라 <laughs> 엄마, 앉아라 네또 뭐고? 응. 마이 네 어디 식구고? 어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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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운동하나 앉아라 가마오에 인마 어른들 얘기하는 거안 보이나? 죄송합니다 어이 동업자 양반 그 나이도 그... 얼만큼 뭔 양반이 어디서 그개 아래를 들고 있어, 어? 졸아 때. <laughs> <laughs> 오빠야, 어디서 굴러 먹다 왔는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쯤에가 그만 하는 게 신상이 좋을 게입니다 응. <laughs> 왜라시발년이이 말하는 싸가지봐라, 에? 퇴직. <laughs>

falta bait suta